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49화의 내용 중 현재 논란이 많은 부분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1149화는 과거부터 기대감을 가지고 있던 떡밥들이 풀리며 충격적인 전개로 독자들을 굉장히 설레게 했는데요. 이번 화의 무대는 엘바프고 루피 일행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전설의 사나이 로저해적단의 왼팔 스코퍼 가반과 신의 기사단 간의 운명을 건 결전이 중심을 이룹니다. 이야기는 가반의 일격으로 시작되고 그가 사용한 기술은 풍천악, 일본어로는 후텐라쿠라 발음되며 하늘의 음악도끼라는 뜻과 동시에 무결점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도끼의 일격은 신의기사단 소머스의 가슴을 가로지르며 명중했고 그는 거대한 가시덤불 위에 쓰러집니다. 더 이상 회복도 재생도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스코퍼 가반의 패왕색 패기의 수준이 어느 정도 레벨에 위치해 있는지 오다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이 장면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가반은 쓰러진 소머스를 뒤로한 채 자신의 아들인 콜론을 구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그 과정에서 짧은 회상이 펼쳐지고 콜론이 태어나던 순간의 기억들입니다. 그 따뜻한 기억이 스쳐 지나간 직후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너무도 참혹했는데요. 군코는 콜론의 목에 화살칼을 꽂고 있었고 목에서는 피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분노에 휩싸인 스코퍼 가반의 도끼에 다시 한번 검은 번개가 일며 패왕색 패기의 기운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스코퍼 가반의 뛰어난 견문색 패기는 그에게 가혹한 진실을 보여줍니다. 만약 지금 공격하면 콜론을 구하지 못한 채 죽는다는 것이 그의 견문색에 잡히죠. 아버지의 마음으로 인해 가반은 떨리는 손으로 도끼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군코에게 항복할 테니 콜론은 놔주라고 합니다. 저는 이때 드래곤이 말했던 자식은 부모의 약점이라는 단어가 또다시 떠올랐습니다. 이 장을 보는 이의 가슴을 무너뜨리는 듯한 절망의 표현이었고 바로 이어지는 장면은 더욱 잔혹했습니다. 군코는 가차없이 스코퍼 가반의 가슴을 세 개의 화살로 꿰뚫고 가반은 거대한 나무가지에서 떨어지며 콜론과 엘바프에게 미안하다는 이야기를 남깁니다. 바로 이어지는 장면에서 콜론은 쓰러진 가반을 보며 절규합니다. 그 순간 군코는 알 수 없는 기억의 파편을 떠올리고 자신과 닮은 머리칼을 지닌 어떤 여성이 아버지라며 울부짖던 장면과 검은 실루엣으로 등장한 브룩이 한 소녀의 손을 잡고 해적이 되는 게 내 꿈이라고 말합니다. 그곳은 음악이 흐르던 공간이었고 브룩은 현재 시점에서 군코를 바라보며 너무 닮았군이라고 중얼입니다. 이후 군코는 브룩을 향해 달려가며 너였냐고 되묻습니다. 그녀는 기억과 현실 사이에서 혼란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모든 흐름을 멈추게 할 강렬한 목소리가 등장합니다. 세 명의 신의 기사단 모두의 머릿속에 동시에 울려 퍼지는 목소리. 그것은 바로 이무의 것이었습니다. 이무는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질문하고 이무는 짧게 말하지만 그 말은 모든 것을 뒤흔듭니다.
소머스는 이무라며 중얼이고 킬링엄은 전능하신 이무라며 반응합니다. 근처에 있던 거인족 아이들은 군코의 얼굴이 무섭게 일그러지는 것을 보고 공포에 질립니다. 그리고 이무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언합니다. 성지가 불에 휩싸였다. 지금 당장 군사력이 필요하다. 그 순간 원피스 1149화의 마지막 장면이 펼쳐집니다. 군코의 몸이 이무에게 완전히 장악당하고 그녀의 눈은 이무의 눈으로 바뀌고 온몸에서 검은 번개가 뿜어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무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에게 지배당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이 장면은 원피스 세계관에서 신의 의지, 그리고 이무의 본질에 대한 서막이 열렸음을 알리는 선언입니다. 가반의 희생, 콜론의 절규, 브룩과 군코의 연결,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 세계를 내려다보는 이무의 등장. 이번 화는 감정, 전투, 복선이 모두 최고조에 이른 한 편이었습니다. 엘바프는 전장의 중심에서 이제 신과의 전쟁이라는 또 다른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성지 마리조아가 불타고 있습니다. 이무는 성지가 불타고 있는 사건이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바프를 빠르게 마무리 짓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군코를 통해 빙의했죠. 현재 여론은 마리조아를 습격한 세력에 대해서 혁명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혁명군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드래곤이 직접 등장하는 그림은 확률이 떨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드래곤은 항상 중요한 작전에는 자신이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마리조아에는 아카이누가 있기 때문에 더욱이 정상전쟁의 복수를 위해서는 사보가 등장해야 스토리적 개연성에서 너무 맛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다는 성지가 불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쩌면 불타고 있다는 표현이 사보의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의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는 이것이 단순한 사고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불꽃 뒤에 사보의 그림자가 있다면 이것은 단순한 불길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억압과 침묵으로 덮여있던 신들의 땅이 마침내 혁명의 불꽃에 휩싸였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에이스의 동생이자 혁명군의 넘버2, 만약 그가 이끄는 혁명군이 성지 내부까지 잠입해 방화 또는 폭발 작전을 실행하고 있다면 그는 단지 상징적인 불꽃이 아니라 세계의 구조를 무너뜨리는 도화선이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새로운 혁명군의 리더가 등장했다는 메시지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고 자신의 의형제인 에이스의 복수를 시작할 것이라는 선전포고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카이누는 원수이고 과거 마리조아가 쿠마에게 습격받았을 때에도 가장 먼저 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해군 최고 전력인 아카이누가 그 현장에 있다는 전개는 충분히 확률적으로 높다고 볼 수 있으며 세계 정부의 중심이 직접 공격받는 상황에서 해군 원수와 해군 대장들은 모두 성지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구도는 필연적으로 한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에이스를 죽인 자 아카이누, 에이스의 의형제이자 혁명가 사보.
과거 정상전쟁에서 시작된 형의 죽음은 이제 동생의 복수라는 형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아직 오다가 그 둘을 직접 맞붙게 하겠다고 선언한 적은 없지만 가장 재미있는 구도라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스토리 구조상 사보와 아카이누가 마주하는 전개는 충분히 개연성이 있으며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만약 두 사람이 성지 마리조아에서 재회한다면 그것은 단지 개인적인 원한을 풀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세계정부라는 구조 자체에 대한 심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상을 해보세요. 사보가 아카이누 앞에서 이제야 만났군, 사카즈키 이 한마디 하는 순간 전세계 독자들 난리 납니다. 물론 아카이누 역시 단순한 적은 아닙니다. 그는 세계 질서를 지키는 정의 화신이자 압도적인 마그마의 힘을 가진 괴물입니다. 사보가 아무리 성장했더라도 그 전투는 결코 쉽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결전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싸움은 단순한 복수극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념과 정의의 충돌이며 과거의 죄와 미래의 의지가 맞부딪히는 전장입니다. 에이스의 죽음 이후에도 세계는 잠시 멈췄지만 그 죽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온 사보가 마침내 선택한 첫 행동은 바로 세계의 중심을 불태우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 역시 이글이글 열매의 의지를 이어받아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자는 무조건 죽는다는 징크스마저도 깨버릴 생각을 할지도 모릅니다. 솔직히 루피가 아카이누와 싸워서 에이스의 복수를 하는 그림을 그리기에는 루피가 상대해야 할 적들이 너무 많고 하나하나 물려있는 서사와 떡밥들이 너무 많아서 사보 정도에서 풀어내는 그림이 가장 완벽하죠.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